안녕하세요. 메디컬 톡톡 김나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피할 수 없는 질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떤 사람이든 시간의 흐름에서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노화의 과정을 겪으며 다양한 질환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특히 일상에서는 잘못된 자세나 습관으로 인해 허리 통증이나 목 통증, 또 어깨 질환 등 신체 근육과 관련된 질환들을 호소하는 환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질환을 제대로 치료하지 못하고 방치하게 되면 연령이 올라갈수록 심각해지고 결국에는 더욱 심각한 질병으로 고통받을 수 있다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 이승화 원장님과 함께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겪을 수 있는 어깨 통증과 허리 통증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네, 많은 환자분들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생활 습관의 변화 및 노화와 연관된 통증을 많이 겪으시는데요. 우선 어깨 통증과 관련된 질환으로 오십견으로 알려져 있는 유착성 관절낭염과 회전근개 힘줄 파열, 석회성 건염 등이 있습니다. 허리 통증으로는 흔히 디스크로 알려진 추간판 탈출증과 척추관 협착증으로 인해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십, 오십 대의 경우에는 갱년기의 퇴화와 더불어 어깨의 사용량이 많기 때문에 힘줄이 끊어지거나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고, 요즘에는 이십, 삼십 대의 젊은 층에서도 많이 나타나는데 특히 웨이트 트레이닝을 무리하게 하거나 야구, 배드민턴, 테니스나 탁구 등 스포츠 손상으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말씀을 위해 이승화 원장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주제가요, 일상에서 흔히 겪을 수 있는 어깨 통증과 허리 통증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먼저 어깨 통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중년층에서 오십견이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 오십견이란 질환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흔히 오십 세 이후가 되면 어깨 관절에 노화와 염증이 생기는데 어깨를 둘러싼 관절낭이 두껍고 딱딱해져 특별히 다치는 일이 없이도 어깨가 굳어지는 질환을 오십견이라고 합니다. 시간이 경과될수록 심한 통증과 더불어 어깨 관절의 운동 범위가 감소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오십견이라고 했지만 이것은 병의 증상만을 나타내는 표현이고 오십견의 정확한 의학적 명칭은 유착성 관절낭염입니다. 관절의 운동 범위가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오십견의 상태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났을 때 이 오십견 질환을 의심해야 할까요?
네, 주로 어깨와 팔의 움직임에 제한이 나타나고 어깨를 들어 올리거나 돌릴 때 통증이 있으며 특히 야간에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잠에 들기 전에 또는 잠을 자는 도중에 통증을 느껴 잠에서 깰 정도로 야간통이 심한데요. 오십견은 밤이 되면서 어깨 관절의 수축이 일어나기 때문인데 옆으로 누워 잘 경우 팔의 무게가 그대로 어깨 관절로 전해지면서 통증이 심해지는 것입니다.
네, 그럼 무엇보다 치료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병원에서는 어떤 치료 방법을 사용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치료 원칙의 기본은 보존적인 치료, 즉 비수술적 치료이며 가장 중요한 치료는 수동적인 관절의 운동이나 도수 운동을 통해 관절 운동 범위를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 구십 퍼센트는 수술적 치료 없이도 약물 및 주사 치료와 재활 치료로 회복됩니다. 관절 운동 범위의 회복을 위해 온찜질과 재활 운동을 시행할 수 있고 통증 조절을 위해 약물, 관절 내 주사, 물리치료 등을 시행해 볼 수 있으며 이러한 치료에 반응이 좋지 않은 심각한 오십견의 경우에 한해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네, 또 오십견과 비슷한 질환으로 회전근개 파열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저는 조금 생소한데 이 회전근개 파열은 어떤 건가요?
네, 회전근개 힘줄은 어깨를 감싸고 있는 네 개의 힘줄을 말하는데요. 이 힘줄이 손상됐거나 끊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어깨와 팔뚝에 통증을 느끼게 되는데 주로 밤에 아프고 어깨를 올리거나 돌리는 동작에서 통증을 느끼는데요. 회전근개 힘줄 파열이 심할수록 근력 저하 현상이 두드러지고 스스로 팔을 올리지 못하는 가성마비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네, 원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통증이 거의 비슷해서 오십견인지 또는 회전근개 질환인지 일반인이 구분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두 질환 모두 증상이 비슷합니다. 그런데 두 질환은 서로 별개의 질환이 아니고요. 오십견의 경우 어깨 관절이 굳어지면서 어깨 주변으로 통증을 유발하는데 회전근개 손상 시 생기는 염증으로 관절낭이 굳어질 수 있기 때문에 회전근개 손상이 오십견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요. 또한 오십견이 이 차적으로 회전근개 힘줄 파열에 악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서로 밀접한 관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회전근개 힘줄 파열에 관절의 경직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어깨 질환은 목 디스크와 감별을 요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깨에 통증이 있을 때는 초기에 내원해 정확한 진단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렇다면 구체적인 회전근개 힘줄 파열 치료법이 궁금합니다.
네, 치료는 크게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눌 수 있습니다. 비수술적 치료로는 약물치료, 관절 내 주사치료, 물리치료 및 도수치료, 흔히 인대 강화주사라고 불리는 프롤로테라피, 그리고 체외충격파 등이 있습니다. 비수술적 치료에 반응이 없는 경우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줄기세포 치료나 자가혈장 주사 치료 등 새로운 의료기술이 개발되고 일선 의료 현장에서 효과적으로 사용되면서 점점 수술적 치료의 범위가 줄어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또 석회화 건염으로 병원을 찾는 분들도 많다고 하셨는데요. 이건 어떤 질환인가요?
네, 어깨 관절에 석회성 물질이 쌓이면서 어깨 관절의 가동 범위가 감소하고 어깨 통증을 유발시키는 질환입니다. 석회는 우리의 몸에서 뼈를 형성하는 칼슘 성분으로 발생하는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명확하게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노화나 혈류 공급의 장애 등의 이유로 석회가 발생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징적으로 주로 젊은 층에서 나타날 수 있는 반응성 석회성 건염과 힘줄의 노화와 손상으로 인한 퇴행성 석회성 건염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 통증이 매우 심할 것 같은데요. 다른 증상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어깨 석회성 건염이 발생하면 목에서부터 어깨나 팔뚝 부위에 뻐근함이나 찌릿거림을 느낄 수 있으며 어깨를 누르거나 압력이 가해질 때 통증이 더 심해지기도 합니다. 또 팔을 올리기 힘들어 생활에 불편함을 초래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최대한 팔의 사용을 삼가고 안정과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석회와 건염, 아무래도 어깨 안에 있는 무언가를 빼내어야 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치료 방법도 조금 다를 것 같은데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방문하시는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진단 결과 석회성 건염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심각한 상태인가요? 수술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하십니다. 질환에 대해 이해하고 계시는 부분이 적기 때문에 어찌 치료해야 하는지, 수술이 최선의 방법인지 등 치료에 대한 걱정 섞인 목소리로 치료에 대한 부담감을 표현하십니다. 하지만 석회성 건염은 심하지 않은 대부분의 경우에 비수술적 치료를 통해 충분히 증상 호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석회질의 크기가 작거나 힘줄 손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라면 수술을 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약물 치료나 찜질, 주사 치료, 체외충격파 치료, 재활치료 등 보존적 치료로도 치료가 되기 때문에 석회성 건염이란 진단을 받았다고 너무 우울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선택적 신경차단 치료는 실시간 영상장치인 씨암 장비로 직접 보면서 시술하기 때문에 안전하며 임상 경험이 풍부한 의료진에 의해 시술할 경우 환자 개개인의 상태에 맞게 시술 부위와 약 성분을 결정하게 되므로 안전성과 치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시술 시에도 통증이 거의 없고 의료진과 대화하며 편안하게 시술받을 수 있으며 시술 시간도 수분 이내로 부담 없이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허리 질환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원장님, 허리가 아픈 경우에 가장 흔하게 경험하는 질환이 허리 디스크, 그리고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먼저 허리 디스크는 어떤 질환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척추 몸통뼈 사이에서 충격을 흡수해주는 젤리 같은 구조물을 디스크라고 부릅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심한 운동, 심한 재채기와 같이 갑작스럽게 디스크에 강한 충격이 가해질 때 디스크 내부 수핵이 디스크 막을 뚫고 나와 척수신경을 자극하게 되면 통증이 발생하게 되는데, 허리 통증과 함께 다리가 저리거나 당기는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최근에 평균 수명이 점점 길어지면서요, 백 세 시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는 척추 질환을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척추관 협착증은 어떤 질환인지 궁금합니다.
네, 척추관 협착증은 척추의 노화 현상에 의해 발생하게 되는데요. 말 그대로 척추관이 비좁아지는 퇴행성 질환입니다. 척추뼈를 지탱하는 인대와 관절이 나이가 들면서 두꺼워지고 변형되어 척추뼈 사이에 있는 척추신경이 지나가는 통로, 다시 말해 척추관이 좁아지는 것이 원인입니다. 좁아진 척추관에 의해 척추신경이 압박받게 되어 허리 통증과 함께 양다리가 저리고 아픈 증상 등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허리 통증의 가장 흔한 질환인 허리 디스크 그리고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원장님, 이 두 질환 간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척추관 협착증은 주로 엉덩이와 다리 전체가 저리고 조금만 걷다 보면 다리가 저리고 아파서 쪼그리고 앉아서 쉬어야 통증이 줄어드는 것이 특징적입니다. 그래서 가다 쉬다를 반복하게 됩니다. 이와 달리 허리 디스크는 주로 한쪽 다리가 저리고 당기는 증상이 특징이며 누워서 다리를 들어 올리려고 하면 통증이 심해 들어 올릴 수가 없습니다.
네, 이와 같은 증상들을 통해서 척추관 협착증이나 허리 디스크가 의심될 경우에는 어떤 검사들이 필요한지 궁금합니다.
네, 허리 통증이나 다리가 저리고 당기고 아픈 증상이 있을 때는 초기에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세한 문진과 이학적 검사, 엑스레이 검사 등을 통해 일 차적으로 척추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에 따라 씨티 검사나 엠알아이 검사와 같은 정밀 검사를 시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흔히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하면 수술에 대한 부담을 가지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이런 허리 질환을 진단받게 되면 무조건 수술을 해야 되는 걸까요?
네, 많은 분들이 척추 질환이 발생하면 수술을 해야 된다는 두려움에 병원을 찾지 않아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 척추질환 환자의 구십 퍼센트는 수술 없이 치료가 가능하다는 의학 통계 보고가 있습니다. 초기에 병원을 찾게 되면 약물치료나 물리치료, 운동치료나 선택적 신경차단치료 등과 같은 비수술적 방법으로 얼마든지 치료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치료 시기를 놓쳐 마비 증세나 배뇨장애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응급수술이 불가피할 수 있어 초기에 병원을 찾아 진단받고 치료를 시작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치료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선택적 신경차단 치료는 어떤 거고 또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네, 선택적 신경차단 치료는 수술 없이 허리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을 치료하는 방법으로 실시간으로 엑스레이 영상장치를 이용하여 직접 척추를 확인하며 통증의 원인이 되는 부위를 찾아 치료 약물을 주입하는 특수치료법입니다. 척추 주위의 근육을 이완시키고 관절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약물, 신경의 염증과 부종을 줄여주는 항염증제, 신경 주위의 유착을 녹여주는 효소 및 유착 방지제 등의 약물을 주입하여 척추의 기능을 정상화시켜주는 치료법입니다.
네, 그렇다면 척추관 협착증이나 허리디스크 외에도 선택적 신경차단 치료로 효과를 볼 수 있는 척추 질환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허리 디스크, 척추관 협착증뿐만 아니라 급성요통, 좌골신경통, 만성적으로 허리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 뿐만 아니라 경추의 경우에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허리 통증을 수술 없이 비수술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허리 통증을 예방할 수 있는 생활 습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척추 질환은 작은 생활 습관만 변화를 주더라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일상에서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양반다리 하기나 무거운 물건 들기, 쪼그리고 앉기 등은 디스크에 부담을 줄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른 자세로 수영이나 자전거 타기, 걷기 등과 같은 운동을 일 회 삼십 분 이상, 일주일에 사, 오일 정도 꾸준히 하게 되면 척추 근육도 튼튼해지고 전신의 심폐기능이 좋아지게 되어 척추 건강 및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원장님 마지막으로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좋은 자세 습관과 꾸준한 운동을 통해 척추 건강을 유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허리 통증이나 다리의 통증이 느껴질 때 정밀 검사나 수술에 대한 부담 때문에 병원을 찾는 것을 미루게 되는데요. 그러지 말고 초기에 전문의를 찾아 정확하게 진단받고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치료기간도 줄이고 치료 효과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수술이나 고가의 검사 없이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이 다양하게 개발되어 있으니 부담 없이 병원에 내원하시기를 꼭 권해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승화 원장님과 함께 어깨와 허리 질환의 비수술 치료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일상에서 겪는 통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흔히 겪는 이러한 질환들은 나이와 성별을 넘어 광범위하면서도 일상과 밀접하게 맞닿아 있기 때문에 방심한 사이 언제든 찾아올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바른 자세와 사소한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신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고 또 건강을 지킬 수가 있다는데요. 우리 모두 건강한 일상을 위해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미리미리 건강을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 메디컬 톡톡이었습니다.